자, 이번 종목은 팔 인 복불복 긴줄 손가위바위보 종목입니다. 자, 심판, 두 분의 심판이 줄을 돌려주면 어, 돌아가는 줄에 선수들이 양쪽에서 A팀, B팀 선수들 일 번 주자가 들어가서 가위바위보를 실시합니다. 자, 진 선수는 줄 밖으로 나와주고요. 다음 주자가 연습해서 또 들어가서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 팀이 많이 이겨서 우리 팀의 선수가 많이 남아있으면 그 팀이 이기게 되는 복불복 경기이죠. 자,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들어가고 땅을 칠 때, 셋. 가위바위보! 자, 지신 분 나오고. 다음 사람 들어가고. 가위바위보! 자, 진팀 나오고. 자, 둘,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나오고, 예, 나오면 됩니다. 자, 준비, 들어가서 할게요. 예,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나오고, 천천히. 다음 사람. 예, 들어와서 하시면 돼요. 들어와서. 자, 넘어가고. 자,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나오고. 자, 천천히. 하나, 둘, 들어가고. 가위, 다시. 자, 일단 일정하게 들어와서 할게요, 선생님. 자, 들어와서. 자, 준비 좀 더 가까이. 시작. 자, 가위, 다시 준비. 넘어가시고, 줄 보면서 뛰면 됩니다. 자, 준비, 시작. 자, 가위. 얘들아, 잘하자. 자, 준비. 준비, 시작. 자, 자, 신경 쓰지 말고 뛰어. 하나, 둘, 한번 뛰어. 준비, 시작. 뛰고, 하나, 둘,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나오고. 자, 자, 마지막 주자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주자입니다. 자, 자, 넘어가시고. 자, 들어가서 할게요. 자, 준비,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진 사람 나오고. 자, 여덟 명의 선수가 모두 끝이 나면 남아있는 팀이 있으면 남아있는 팀이 승리가 되겠습니다. 자, 노란팀 승리!